전투기보다 빠른, 쓰나미보다 높은, 누가 이겨 내기해. 난리난 난장판, 야구보다 더 치열하다. 누가 이겼을지 상상이나 해봤어? 구독, 좋아요, 댓글. 자, 지금 수면 위로 쌍둥이 마스코트 잭과 지니 완벽한 호흡. 이건 마치 수영계의 유전자 복제 아닌가요? 이게 바로 팀워크의 트윈스 버전입니다. 이 장면 엘지 팬이라면 저장각. 팀워크의 끝을 보여주는 잭과 지니. 와우, 독수리가 날았습니다. 수면 아래서 팡! 거품을 가르며 직진합니다. 마치 물속을 나는 듯한 비주얼. 이건 수영이 아니라 거의 맹금류의 사냥 장면입니다. 수면 위로 솟구치는 순간 독수리의 눈빛은 멀리 비상을 꿈꾸는 듯 부산 갈매기라는 노래가 절로 흐를 것 같은 이 장면. 롯데자이언츠, 육지도 바다도 하늘도 지배한다. 깃털처럼 가벼운 자세로 입수. 와, 보세요. 양날개를 유려하게 펼치며 파도를 가르듯 유영. 이건 수영이 아니라 거의 비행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사자 마스코트, 눈빛부터 다릅니다. 강한 경쟁심, 그리고 무너뜨릴 수 없는 자존심. 이건 수영이 아니라 왕의 입수식입니다. 심판도 상대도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이 순간 사자가 아닌 수영장의 왕입니다. 수경 대신 마법봉. 케이티 위즈의 마법사 거북이 마스코트. 오늘도 예측 불허 정체불명. 완전히 디즈니 속 마법사 느낌. 이건 수영이 아니라 수중 마법쇼입니다. 이게 바로 케이티 위즈표 반전 플레이. 오늘 경기의 진짜 엠브이피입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전설이 수면을 가릅니다. 강렬한 레드 컬러, 비늘 패턴의 수영복, 햇빛 아래 반짝이는 저 비늘 디테일, 거의 용갑옷 수준입니다. 이건 경기인가? 전설의 장면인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붉은 용, 오늘도 물속에서 전설을 쓴다. 버터플라이 동작이 이 정도로 박력 있을 수 있나요? 물살이 폭발합니다. 이건 거의 수중 폭격기 수준. 관중석까지 물 튀길 기세입니다. 강렬한 눈빛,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집중력. KIA 타이거즈의 호랑이, 야수 본능으로 압도합니다. 자, 지금 수면 위에 엔씨 다이노스의 공룡 마스코트, 꼬리 모양 수영복 끝에서 휘몰아치는 파도, 그 속도와 물살은 거의 프레데터급. 오늘 수영장의 생태계는 단 하나, 공룡의 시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엔씨다이노스, 절대 강자의 위엄입니다. 묵직한 팔동작, 오늘 수영장 정글로 변합니다. 이건 스피드가 아니라 묵직한 압박의 레이스입니다. 오늘 이 수영장 평화롭지 않습니다. 곰이 헤엄칠 땐 누구도 방심할 수 없습니다. 두산베어스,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질주합니다. 한 팔, 두 팔 부드럽지만 날카로운 속도. 이건 히어로 영화 오프닝 장면 같아요. 물방울 속에서도 흐트러짐 없는 히어로 포즈. 두 팔 쭉 뻗고 물 위로 솟구칩니다. 관중들 박수와 환호. 오늘도 히어로는 사람들을 감동시킵니다.